어제 십이월 삼일은 소비자의 날이었어요. 소비자의 날을 맞이하여 소비자를 울리는 악마의 상술에 절대 속지 말자는 뜻에서 소비자의 날 특집을 준비해봤어요. 소비자 탐구 생활. 방학을 맞이한 대학생 여자가 룰루랄라 여행 가방을 챙기고 있어요. 오랜만에 연락이 온 고딩 시절 베스트 프렌드가 이박 삼일 스키 여행에 밥, 술, 숙박 등등 여행 비용 전부를 쿨하게 쏘기로 했기 때문이에요. 여자가 친구의 손을 마주잡고 방방 뛰며 덕분에 공짜 스키 여행을 가게 되었다고 인사를 해요. 그러자 친구가 엄마한테 이박 삼일이라고 말씀드렸냐 물어요. 당상 빠떼로 엄마에게 허락받았다 이야기하자 웬 봉고차 한 대가 여자 앞에 서요. 스키장 숙소까지 편안하게 타고 갈 차례요.
괜찮아.
그런데 차 안에는 다른 사람들이 또 타고 있어요. 뭔가 이상하긴 하지만 백 명이 타고 있으면 뭐 어때요? 공짜 여행이잖아요. 그런데 oh my God. 여자가 도착한 곳이 스키장이 아니에요. 이때 여자의 친구가 여기서 잠깐만 강의를 들으면 공짜 스키를 탈 수 있다며 이상하고 허름한 강의실로 끌고 가요. 이때 여자의 촉에 삐용삐용 경보음이 울려요. 딱 보니 불법 피라미드예요. 여자는 이 황당하고 불쾌한 시츄에이션에서 탈출하기로 해요. 여자가 문 밖으로 나가려고 하자 덩치 큰 아저씨가 여자를 가로막아 세워요. 한번 들어왔으면 강의가 끝나야 나갈 수 있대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 자유가 없다니 완전 일일이 신고감이에요. 여자가 가만두지 않겠다 전화를 꺼내들어요. 그런데 헐, 덩치 큰 아저씨가 여자의 핸드폰을 빼앗으며 강의가 끝이 나면 다시 돌려주겠다고 전화를 압수해요. 여자는 이곳이 무서워져요. 이때 간지절절 슬릭한 훈남이 다가오더니 불쾌한 마음 이해한다며 잠깐 설명만 들어보시래요.
제가 설명할게요. 많이 놀라셨죠? 불편하셨다면
여자가 팔짱을 꽉 끼고 썩소를 지으며 네가 나에게 그 어떤 말을 한다 한들 난 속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경계의 뜻을 내비쳐줘요.
엄마 오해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저희는 다단계나 저희는 다단계나 피라미드가 아니고요.
슬릭훈남 아찌왈, 우리는 다단계가 아니라 소셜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는 것이며 소셜 네트워크 마케팅이란 유통과정을 생략하고 제품을 소개하는 활동을 통해서 창출되는 이윤을 나누어 분배하는 것으로서 세계의 선진국에서는 각광받는 사업이래요.
소셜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는 소셜 네트워크 마케팅이란요. 콘텐츠를 소개되는 선진국에서는
그럴싸하긴 하지만 절대 속으면 안 돼요. 여자가 피라미드 하면 쫄딱 망한다던데라며 경계의 뜻을 강력히 어필해요. 그러자 훈남 직원은 활짝 미소를 머금고 엘빈 토플러의 제사의 물결에 의하면 소셜 네트워크 마케팅이 돈을 벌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라고 나와 있다.
피라미드가 아니라니까요. 엘빈 토플러의 제사의 물결에서 소셜 네트워크 마케팅은 돈을 벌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다. 적혀있잖아요.
우리 회사는 곧 국가법인으로 등록할 예정이며 회원수가 적을 때 먼저 치고 들어오는 것이 떼돈을 버는 지름길이다.
저희는 곧 이제 그렇다고 그러면 또
여자가 동생 같아서 강추 원추해주는 거다라며 여자를 설득해요.
이때 여자의 친구가 다가오더니 어마어마한 돈이 찍힌 통장을 보여줘요. 이 돈은 삼 개월 만에 내가 벌어들인 돈이며 자리를 잡은 지금은 바로 이 순간에도 돈이 쭉쭉 들어오고 있다며 여자를 설득해요. 지금은 네가 나를 오해할 수 있겠지만 난 네가 정말 나의 베스트 프렌드, 영혼을 나누는 친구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강추하는 것이래요. 똑같은 이야기를 다섯 시간가량 듣고 나자 귀에 딱지가 앉을 지경이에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그리고 바로
몸과 마음이 지친 여자는 그냥 집으로 고고싱하고 싶은 마음뿐이에요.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그런데 내일 또 스케줄이 있대요. 럴수럴수 이럴수. 완전 강제 감금이에요. 하지만 여자는 탈출할 기력조차 남지 않았어요. 이튿날이 되었어요.
아니, 앉으세요, 앉으세요.
함께 감금된 사람들과 자리에 모여 앉자 또다시 강의가 시작돼요.
저희 소셜 네트워크 마케팅은요,
소셜 네트워크 어쩌고 저쩌고, 엘빈 토플러 어쩌고 저쩌고, 통장의 입금이 어쩌고 저쩌고 다 듣고 나자 혼이 쏙 빠진 여자는 내가 누구인지도 까먹을 지경이에요.
엘빈 토플러의 제사의 물결에서 드시겠습니까? 구호 한번
셋째 날이 되었어요. 소셜 네트워크, 엘빈 토플러, 삼천만 원 통장, 어쩌고 저쩌고 블라 블라.
통장에
그런데 이 얘기도 자꾸자꾸 듣다 보니 일리도 있는 것 같고 진짜 잘만 하면 돈도 벌 수 있을 것 같고 여자는 자기도 모르게 강의하는 사람 구호를 따라 외치고 고개를 끄덕끄덕하고 적극적으로 대답을 하게 돼요.
가입하실 분 나와주세요.
이때 여자의 옆자리 사람이 자기도 회원가입을 할 거래요. 그러자 주변 사람들이 줄줄이 너도 나도 회원가입을 하겠다며 들고 일어나요. 여자는 나만 기회를 뻥 날려버리는 건가 불안해져요. 여자도 손을 번쩍 들어 나도 회원가입을 하겠다 해요.
아, 가입하셔. 좋아요, 좋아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그런데 oh my God. 물건 삼백만 원어치를 선결제해야 한대요. 여자에겐 삼백만 원은커녕 삼십만 원도 없어요. 그러자 친구와 훈남 직원은 걱정 붙들어 매라며 친절히 신용카드까지 만들어줘요.
카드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기 서명만 하시면 돼요.
이제 부자가 되는 건 시간 문제예요. 얼마 후 여자의 집에 화장품 박스들이 줄지어 들어와요. 그런데 헐, 설명 들은 것과는 전혀 달라 보이는 허접하기 그지없는 화장품이에요. 여자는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아무래도 난 안 될 것 같다. 물건들을 돌려보내겠다 이야기해요. 그런데 oh my God. 천사 같던 친구가 완전 악마로 돌변해 나는 알바 아니라며 발뺌을 해요. 옆에 있던 엄마가 너 지금 피라미드에 속은 거냐며 등짝을 가격해요. 이때 여자는 이건 다단계가 아니라 소셜 네트워크 마케팅이라 말해요. 옆에서 지켜보던 아빠, 할머니, 오빠가 혀를 끌끌 차며 여자를 한심하다고 해요. 아, 친구 하나 잘못 사귀어 완전 망했어요.
다단계에 속은 딸 때문에 엄마는 속이 터져 죽을 지경이에요. 그런데 이때 oh my God. 인삼 먹여 키운 닭이 낳은 유정란을 무료로 나눠준다는 방송이 창밖에서 들려와요. 어려운 경제에 인삼 먹여 키운 닭이 낳은 유정란이라니 완전 아싸 가오리 횡재 중에 횡재예요. 엄마가 전광석화처럼 집 앞으로 튀어나가요. 행사장에 나가자 아줌마들이 벌써부터 북적거려요. 엄마는 이 경쟁자들을 뚫고 계란을 득템할 수 있을까 가슴이 콩닥콩닥 뛰어요. 이때 인상 좋은 농촌 총각이 아주머니들에게 우리 농산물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실 거냐 물어요. 옆에 아줌마가 큰 소리로 네 하고 대답해요. 그런데 oh my God. 아줌마가 대답을 크게 했다는 이유만으로 홍삼 비누를 나눠줘요. 럴수럴수 이럴수 대답만 크게 했으면 계란은 물론 비누까지 득템할 수 있는 기회였는데 완전 아까워요. 이때 엄마는 옆 아줌마들에게 묘한 경쟁심이 일어나요. 아싸라비아 돌발 퀴즈 출동이에요. 아저씨가 아토피에도 좋고 천식에도 좋고 몸매를 슬릭하게 만들어주는 이것은? 이라고 물어요. 지금까지 한 시간 동안 귀에 딱지가 앉도록 들은 거예요. 엄마가 재빨리 손을 들고 홍삼이라고 대답해요. Congratulation. 엄마가 득템했어요. 이번 퀴즈의 정답자는 홍삼 한 박스 무료 증정이래요. 이게 웬 횡재인지 모르겠어요. 엄마가 직원을 쫓아가자 진짜 홍삼 박스를 안겨줘요. 그러더니 한 박스는 그냥 공짜로 드시면서 우리 농산물 홍보해 주시고 한 박스는 지로 영수증을 보내드릴 테니 농민들을 위해 작은 성의를 표시해달래요. 엄마는 공짜로 주는 것 아니었냐 하고 물어요. 그러자 그냥 성의 표시만 해주시면 되는 거라며 주소만 불러달래요. 하긴 우리 농민들 살리자는 건데 공짜만 밝히면 양심에 좀 찔려요.
그래요, 좋아요.
엄마는 쿨하게 주소를 불러준 뒤 계란 네 알과 홍삼 박스를 들고 룰루랄라 집으로 들어와요. 며칠 후 아들이 내가 요즘 먹는 홍삼이 이렇게 비싼 거였냐며 펄펄 뛰어요. Oh my God. 만 원이든 천 원이든 상관없다더니 지로용지에 무려 오십만 원이 넘는 금액이 적혀 있어요. 엄마는 가족들 앞에서 무진장 뻘쭘해지고 너무너무 억울해 돌아버릴 것 같아요. 홍삼 사기에 저기압이 된 엄마 때문에 취업준비생 아들은 평소보다 숨을 죽이며 살고 있어요. 취업을 못한 아들 주제에 엄마의 심기를 건드렸다간 폭풍 한숨소리를 면치 못할 것이기 때문이에요. 아들이 취업 공부를 위해 터덜터덜 학원에 들어서요. 이때 아들의 눈에 취업 보장이란 천사의 메시지가 눈에 들어와요.
이 전자상거래 관리사 자격증만 있으면은 백 퍼센트 취업이 된다니까요.
전자상거래 자격증을 따기만 하면 취업 보장을 시켜준대요. 이것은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국가공인 자격증이며 앞으로 아주 유망한 업종이고 자격증만 따면 나라가 운영하는 기관의 취업을 보장해준대요.
시험 문제를 출제한 교수가
그 자격증 시험을 출제하는 교수가 만든 교재를 원래는 한 세트에 육십팔만 원으로 판매하는데 이번에만 특가로 삼십만 원에 해준대요.
삼십만 원에 할인해서
이 세트만 구매하면 이 문제지에서 백 퍼센트 출제가 되기 때문에 백 퍼센트 자격증 취득 보장에 백 퍼센트 취업 보장이래요. 이때 아들은 자신이 번번이 취업에 낙방한 것은 제대로 된 자격증이 없었기 때문일 거란 생각이 들어요. 우연히 알게 된 전자상거래 관리사이긴 하지만 아들은 이것이 자신의 천직이라 생각해요. 아들은 쿨하게 교재를 사기로 해요. 파격 특가에 자격증 교육을 받고 취업 보장까지 받게 된 아들이 룰루랄라 집으로 돌아와요. 아들이 집으로 돌아와 앞으로 자신이 걷게 될 전자상거래 관리사에 대해 알아봐요. 그런데 헐, 신상 자격증이긴커녕 십 년 전부터 있던 무진장 어려운 자격증이에요. 이때 딩동 벨이 울려요. 벌써 교재가 도착했대요. 그런데 이런 우라질레이션. 교재는 오타 작렬 허접하기 그지없고 같이 보내준 씨디는 멍텅구리 공씨디예요.
뭐야 이거?
남자가 허겁지겁 명함을 찾아 교재 회사에 전화를 걸어요.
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
없는 번호래요. 이때 동생이 다가와 오빠 설마 사기를 당한 거냐며 몰아세워요.
아니야.
지도 피라미드에 속은 주제에 완전 어이없어요. 이때 사기라는 말에 화들짝 놀란 엄마, 아빠, 그리고 할머니가 아들 방에 들어와요. 아빠가 싸늘한 표정으로 이 교재가 뭐냐며 설명하래요.
뭐야?
그러자 할머니가 애가 잘해보려다 그런 건데 왜 구박을 하냐며 편을 들어줘요. 아빠는 어머니는 잘 모르시면 좀 빠지시라며 할머니와 싸우기 시작해요.
아니, 애 교육시키고 있는
이런 된장, 못난 아들 때문에 집안이 조용할 날 없어요.
애가 사기당했다고 그러잖아요.